폭풍후기 곤약쌀 꿀조합, 글로델, 한성, 자연다움 곤약쌀로 밥 종류별 솔직 리뷰를 시작합니다. 세 가지 브랜드 곤약쌀의 맛과 특징을 자세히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밥상, 글로델 밥알 곤약 1kg, 7600원의 곤약쌀을 만나보세요. 밥알 모양이라 밥과 똑같이 활용 가능하며 든든하고 가벼운 한 끼를 완성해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한성기업 곤약미 20개, 21,960원으로 건강한 밥상 준비하세요. 곤약쌀로 든든함은 물론 가볍고 산뜻한 식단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한성기업 곤약미 30개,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 곤약쌀로 든든하고 가볍게 즐기세요. 32,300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토종마을 HACCP 인증 곤약쌀 2kg, 놀라운 8% 할인 혜택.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 쫀득하고 맛있는 곤약쌀로 든든함과 가벼움을 동시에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자연다움 곤약으로 밥 10개, 46% 놀라운 할인으로 건강한 곤약쌀을 만나보세요. 23,900원에서 12,900원으로 가볍고 든든한 식단을 부담없이 즐기세요.